네, 다음에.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우리 최고위원 후보님도 거기 서 있는 거 심심하시면 이러고 오시죠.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오십시오. 네, 뭐 다 끝났으니까 이제. 네. 그래서 사진으로 같이 찍을게요. 네. 이쪽으로 가까이 오세요. 네. 네, 질문하시죠. 모르는 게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고요. <laughs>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아, 네, 후보님.
네, 좀 크게 말씀해 주세요.
아, 네, 후보님 안녕하세요. 저 한국경제신문의 배성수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아까 그 당원 더 잘 아시다시피 이제 당원분들의 이제 스펙트럼이 많이 넓어지셨는데 아까 종부세 관련해서는 이제 천천히 생각해 보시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네. 아까 종교세 얘기를 하셔서. 종교세 아니었어요?
종부세, 예.
종부세 얘기해서. <laughs> 제가 종교세로 들어가지고.
종부세,
아, 네, 네, 네.
아, 네, 종부세라고 저는 이해를 했었는데 그럼 금투세는 내년 1월 달에 이제 바로 시행이 되는데 금투세와 관련해서 이제 당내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대표님, 후보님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구체적인 세부 법안이나 또 세부 정책에 대해서 지금 자세히 말씀드리는 것은 조금 이른 것 같은데, 제 원론적인 말씀을 좀 드리면 그렇습니다. 일단 종부세 문제는 일단 저는 이게 상당히 역할을 했다고 생각하는 한편으로 이게 불필요하게 과도한 갈등 저항을 만들어냈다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근본적인 검토를 할 때가 됐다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제도의 당초 목표, 목적, 또 그러나 또 한편으로 제도가 가지고 온 갈등과 또는 마찰, 이런 게 있다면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금투세도 사실은 저는 근본적으로는 이게 거래세와 연동돼 있었기 때문에 이걸 함부로 결정하기는 좀 쉽지는 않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시기 문제에 있어서는 좀 고민을 해야 되겠다, 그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그 주식시장이 참 어이없게도 다른 나라는 주식시장이 계속 성장해서 주가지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만 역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정말 그 많은 우리 국민들께서 억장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90년인가부터 지금 제가 국회의원 돼서 주식을 중단하기까지 아주 오랜 세월 제가 주식 투자자였습니다. 물론 뭐 그 소위 소형 잡주 사서 깡통 찬 일도 많고, 그러다 결국은 제가 대형 우량주 중심의 장기 투자라고 하는 원칙을 지키면서 꽤 복구도 하고, 뭐 나름 이익도 좀 얻었습니다만, 지금처럼 주식시장이 불투명하고 불공정하고 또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어두워서야 그 주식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열심히 투자하면 누가 매집하고 어디 작전 써가지고 이상한 가짜 정보 흘려가지고 주가 올렸다가 덤탱이 씌우고 도망가고, 그리고 주식이라고 하는 게 회사의 그 실체를 반영하는 건데 알맹이 쏙 빼가지고 자회사 만든 다음에 자기들끼리 나눠 가져버리고, 이런 주식시장에 누가 희망을 갖고 투자하겠어요? 그뿐만 아니라 경제는 안정이 가장 중요한데 이게 언제 전쟁이 날지 모른다. 무슨 오물풍선이 날아다니고 막 거기다가 대북 확성기 켜고 봐도 원점 조준 사격하고 뭐 또 무슨 뭐 언제 충돌이 발생할지 모른다고 뭐 사격 훈련, 실사격 훈련한다고 부딪히고 이러면 경제가 살겠습니까? 투자가 활성화 되겠어요? 이게 지금 주식시장이 안 그래도 어려운데 아예 그냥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는 것 비슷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니, 전 세계에서 주가 지수가 떨어지는 정말로 몇 안 되는 나라가 됐죠. 이런 상태에서 금투세라고 하는 거를 그냥 예정대로 하는 게 정말로 맞냐. 저는 기본적으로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하고 거래세와 대체한 제도이기 때문에 없애버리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신중한 입장이긴 합니다만, 이 주식시장이 이렇게 악화된 주 원인을 정부가 제공했는데 그 피해마저도 그중에 가끔씩 조금 올랐는데 거기다 세금 때려버리고, 이게 너무 억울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시행 시기 문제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머니투데이 기자님 질문하실 건가요?
네, 또 다른 분. 네, 여기, 네.
오래 기다리셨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곧 끝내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오래 갔죠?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으로 하고요. 전당대회 기간 중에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또 정치안에 대한 일문일답을 진행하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으로 머니투데이 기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후보님. 머니투데이 이승주 기자라고 합니다.
원론적인 질문으로 마무리될 것 같은데 이제 원래 민주당이 지금 성과를 내는 일하는 민주당으로 그리고 국회를 보여주겠다고 하셨는데 사실 본회의에서 여야가 협치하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유의미한 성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야 협치에 대해서 후보님의 고견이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제가 저번 전당대회에 <clears throat> 출마하면서 <clears throat> 몇 가지 약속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강한 민주당, 이기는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이었습니다. 이기는 민주당, 사실은 총선에서 어쨌든 국민들의 성원으로 저희가 부족한 게 많지만 어쨌든 헌정사 최초의 큰 승리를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일면에 우여곡절은 참 많았지만 이기는 민주당으로 우리가 성과를 냈다는 점은 다행스럽게 자부심 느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유능한 민주당이 되기 위해서 참 노력했고 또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더불어민주당의 야당으로서의 견제 역할, 감시 역할에 대한 기대를 당연히 하십니다. 야당은 원래 국정을 책임지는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국정을 협조하고 또 잘못된 건 고치고 잘할 수 있게 하는 존재겠죠. 국정에 대한 기본적인 책임은 정부와 여당이 지는 것입니다. 야당의 가장 본질적인 역할은 견제와 감시입니다. 그런데 여당이 워낙 뭘 하는 일도 없고 하자는 게 없어요. 야당이 하는 일을 발목을 잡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기도 하지만 안타깝기도 한 냉엄한 현실이죠. 그래서 국민들께서 그런 기대를 하고 계신 거 압니다. 민주당이라도 잘해라. 민주당이라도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기대를 하시다 보니까 협치에 대한 열망이, 욕구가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의 이 정말 납득하기 어렵고 정말 이해할 수도 없고 기가 막힌 국정의 실패, 또 국정의 오도에 대해서 저희가 저지 활동도 열심히 합니다만 또 그 한편으로 다수 야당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아까 말씀하셨던 연금 개혁 문제죠. 그런데 보셨지 않습니까? 한 척 하더니 야당이 하자고 하니까 반대로 갑니다. 아마 대한민국 헌정사에 이런 무책임한 무능함을 넘어서 무책임한 여당 아마 처음 경험하셨을 겁니다. 역사 기록에 남을 겁니다. 뭘 하자고 해야죠. 그럼 저희가 아, 이거는 되고 이건 안 되고 거기에 붙여서 우리가 하자는 거 이것도 합시다. 이게 협치죠. 뭘 하자는 게 있어야 협치를 할 텐데 하자는 건 없고 우리가 그나마 하자라고 하면 반대하고 발목만 잡으니 협치라고 하는 게 숨 쉴 공간 자체가 없습니다. 저희 협치하고 싶습니다. 이 협치라는 용어를 정부 여당에 무조건 굴복해서 정부 여당에 끌려가라 라는 뜻은 아닐 겁니다. 협력해서 어떤 과제를 만들어서 시행하는 것이겠죠. 언제든지 협치할 준비 돼 있습니다. 협치해야 됩니다. 정부가 협치를 할 수 있는 제안도 좀 해주시고 방향도 좀 잘 잡아주시고 국민들이 걱정하는 국정 혼란 난맥상에 대해서도 이제 방향을 좀 전환해서 국민의 뜻을 존중하고 국민의 뜻에 따라서 국정을 제대로 이끌어 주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이 대통령의 손에, 여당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5,200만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이, 운명이 바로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루 살기도 버거운데 내일에 대한 희망은 정말로 찾기 어렵고 절망 속에 절망만 보이다 보니 삶을 포기하지 않습니까? 이제 전환합시다. 다시 돌아서서 다시 뛰는 대한민국으로, 다시 성장하는 나라로, 다시 자긍심 있는 문화국가로, 세계적인 모범적 민주국가로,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로, 외교적으로 인정받는 나라로 다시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런 민주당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국민.